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 한마음센터 소속이고요. 지금 수원에서 저기 사업을 하고 있고요. 사업이라기보다는 제 사업은 지금 행정사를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저는 공무원 생활을 37년 5개월 정년퇴직하고 1, 2년 좀 어정쩡 하다가 토지 보상에 대한 행정사를 잘하고 있습니다. 공무원 월급보다도 나은 수익을 하고 있는 터에 제가 계약을 하던 그 남정인 우리 팀장님이 오늘은 안 오셨는데 그분이 제 계약자예요. 저한테 애터미를 저기 올리기만 하라 그래서 올렸어요. 그랬더니 물건만 쓰라 그래서 썼는데 어느 날 세일즈 마스터인지 뭐를 가라는 거여서 아 그러면 내가 할 일만 가르쳐달라. 나는 바쁘니까. 그랬더니 하라는 대로 했어요. 근데 어느 날 교육이란 교육은 또 다 가래요. 그래서 그냥 열심히 열심히 갔어요. 교육을 하나도 안 빠져놓고 가서 이제는 뭐 속리산 뭐 어디 어디 다 갈 때마다 우리 저기 김수학 단장님, 우리 총장님들 그때 다 만났죠. 근데 애터미는 잊지는 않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 저는 지금 54년생이고 내년이 70이에요. 그래서 나는 70부터 애터미를 할 테니까 그 전에는 나한테 뭐 해란 말 하지 마라. 그리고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지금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오미경 본부장님이 저기 옆에 우리 아마 먼저 번에 이전에 우리 강미사 팀장님이 발표를 했을 거예요. 옆에 이렇게 했는데 10월 달에 팀장을 가려는 거예요. 올해. 아 뭐야, 10월 달에 갈 거면 지금 가지. 아니 그렇잖아요. 10월 달
스폰서보다 낫다.
10월 달에 갈 거면 10월 달까지 맨날 고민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차라리 지금 가고 마음이 가지. 아 그래서 금방 반발하면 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다 듣고 나중에 아, 나 이번에 간다 그랬죠. 그랬더니 놀래는지 아니 걱정이 되는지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. 아 그래서 이제 대전 한마음센터 갔는데 정은숙 총장님이 딴 분한테 뭐 팀장을 어떻게 가라 막 설명하고 저한테 말을 안 해요. 내가 저 이번에 팀장 갑니다. 그랬더니 놀라시는지 그냥 어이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냥 만들어서 가나 해놓고 가나 어차피 가자. 그리고 이번에 갔어요.